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35,000달러 즈음에 머무르고 있고 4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39,000 라인이었던 최대치 38,000까지 깨고 내려왔을 때 이 39,000 라인에서의 반등은 실패했다. 34,000을 이번 하락의 저점으로 생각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정확하게 34,000달러에서 약간의 반등 후에 35,000 라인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상태는 그 라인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차트로는 다양한 보조지표 당연히 과매도 상태입니다. 이 정도로 내리꽂은 상황에서는 보조지표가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뭐 당연히 과매도 상태이다. 이 과매도 상태라는 건 정석적으로는 과매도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타이밍이다 뭐 이런 거지만, 사실 이 과매도가 뜨고 엄청난 하락 중에는 그냥 이 과매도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경우도 많아요. 이 보조지표들을 보고 현재 과매도이기 때문에 그거를 무조건 매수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공포지수 또한 당연히 극단적인 공포 단계입니다. 현재의 공포지수는 코로나 때의 공포지수와 거의 비슷합니다. RSI 등의 보조지표 역시 지난 코로나 빔 그리고 지난 5, 6월의 붓다빔 수준에 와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4K가 지켜지고 여기에서 어떤 모양을 하고 올라가든 여기서 이제 4만대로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제가 보는 그 반등은 이 41,000과 45,000 요 사이 45,000 즈음으로 보고 있지만 현재 전체적인 분위기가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4만대를 올라가는 순간, 그러니까 앞자리가 4자가 찍히는 순간이 온다. 가지고 있는 알트 중에 아, 얘는 진짜 조금만 더 올라가면 그냥 차라리 정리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alt가 있다면 그때가 왔을 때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 일단 4를 기다린다. 앞자리가 4가 오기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비트코인을 떠나서 아시다시피 지금 전체적인 이 상황 자체가 모든 증시가 크게 하락을 하고 있고 분위기가 좋지 않은 이 상황에 25, 26일, 우리나라 날짜로는 27일 즈음에 FOMC 회의가 있죠. 이미 제롬 파월은 3월에 테이퍼링을 종료하면서 금리 인상을 시작하겠다고 이미 이야기를 했고, 그러니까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는 건 그 얘기대로 할 것인가, 아니면 1월로 그러니까 바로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얘기할 것인가, 이거예요. 예정대로 3월부터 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 3월부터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건 이미 선반영이 됐고 그 부분입니다. 그리고 미결제 약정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그 중에 제일 큰 규모로 만기 예정인 것이 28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 말 즈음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short-term holder들의 물량이 거의 다 털렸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얼마 남지 않은 short-term holder들 중에서 95%가 현재 손실 중입니다. 그러니까 털릴 사람 다 털렸고, 다 털리고 남은 그 얼마 중에서 95%는 마이너스다, 이 얘기예요. 아마 요때쯤이 되겠죠. 이때쯤에 회의 결과와 미결제약정의 만료와 맞물려서 가격 변동이 있을 건데, 현재 3, 4를 지켜주고 있고 그 3, 4를 다시 터치한 적은 없어요. 아직 3, 5, 3, 4를 지켜준 이후에 3, 5에서 계속 놀고 있다. 그리고 얘가 4로 앞자리가 바뀔 것을 기다리고 있고, 4로 바뀐다면 그때는 일단 모든 금융시장의 상황 자체가 너무 좋지가 않으니 앞자리가 4로 바뀌어 주었을 때 조금 정리할 애들은 정리를 하는 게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방송 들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